안녕하십니까, 을입니다. 7 시리즈 복원 2일차입니다. 일단은 시동을 걸으러 다시 왔어요. 어제 밤에까지 돌리고 오늘 다시 시동을 걸어 봅니다. 일단은 실화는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. 그 플러그가 어쨌든 오일을 먹었을 테니 실화가 들어오는 거는 예상했던 바고, 저거는 나중에 플러그를 교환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문제는 이제 연기가 나오냐 안 나오냐인데, 나오진 않고 있어요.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. 그러면 악셀을 조금 밟은 다음에 볼까요? 악셀을 살짝 밟는 정도로는 지금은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. 이렇게 하면 기대가 좀 되네요. 한 1, 2주 정도 타고 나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이제 이후에 또 꾸준하게 관리를 해줘야 되는 숙제가 좀 남아있긴 하죠. 그리고 방치가 됐던 차기 때문에 도장 상태가 굉장히 엉망입니다. 이것도 광택이랑 또 작업을 해야 되고요. 그리고 작동 안 하는 기능들이 있어서 코딩을 일단 다시 잡아야 되고, 요 부분에 판금 도장 다시 해야 되고요. 그 정도 하면 일단 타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. 뭐 쇼바도 조금 문제가 있기는 한데, 뭐 주행 중에는 쇼바가 다 올라와 있는 상태고 시동을 끄면 금방 꺼지는 상태라서 요거는 차차 수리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이틀차 아침입니다.